어, 안녕하세요. 랜타디 클릭콩입니다. 리제로의 삼 점 이 버전이고요. 어, 블랙아이조님이 걸어주신 미션 센터 비우고 클리어하기 이만원 미션 어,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, 오늘 잘하면 내일 치킨이다. <laughs> 가봅시다. 아, 고마워요. 벌처 울트라 내릴 준비. 아, 미친. 저 이거 이렇게 하면 인정이지. <laughs> 이거 인정? 이거 인정해줘. <laughs> 아, 이게 습관이야. 미쳤나봐. 말하면서 짓고 있어. 야, 이 정도는, 이 정도는 봐줄만해. 음. 아, 인정, 오케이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아, 늙었나봐. 야씨, 빠르게 팔았다. 좋았다. 좋은 딜교였어요. 좋아, 울트라. <laughs> 내 백 원. 이거 십업 주고. 음, 자, 클리어해봅시다. 아니, 말하면서, 이게 내가, 이게 손가락을, 이렇게, 뭐라 그러지? 조종을 해서 짓는 게 아니고, 그냥 짓고 있어. 자기도 모르게. <laughs> 아, 고맙습니다. 아, 역시 마음이 넓으셔. 좋아, 좋아. 자, 일개비 먹었고, 그 다음에, 스카웃, 레이스. 그 다음에 레이스. 레이스 세 개. 이거, 이따가 사라에 약간 어퍼컷 맞을 수 있거든요? <laughs> 이거 울트라 업글 줍시다. 지금 타워가 좀 적어서 업글 좀 눌러주고.
대군주를 맞이하라.
어, 그러면 전 이번 판에 콩님 제외하고 여왕 마리스 곱하기 다른 분 클. 아, 오케이. 그러니까 잠깐만요. 저 빼고 다른 분들의 여왕 개수에 클리어 인원 요렇게 붙이, 붙이는 거죠. 그 다음에 사이드 클리어 많이 나오고. 천년 안 깨고 도전하실? 천년 안 깨고? 천년 안 깨고는, 야, 근데 그거는 약간 그런 느낌이다. 갑자기 주작이랑 스타쉽 안 돼 있는데 갑자기 주작 다스 지 혼자서 또로록 되더니 미션 딱 되는 거야. <laughs> 약간 그런 느낌이 될 수 있어서, 어, 그것도 재미는 있겠다. 신경 많이 써야 돼서. 일개미 지금 나 일화에 돌렸지? 오케이. 아, 룰렛 갱만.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실력이 워낙 음. 파벳. 어, 나쁘지 않아. 일개미 돌려야 되고. 여왕은 아, 내 것만? 오케이. 야, 그래도 짱이지. 내가 다섯 개 뽑으면 되잖아. <laughs> 다섯 개 뽑고 잠깐 나 혼자 크라면, 아, 아닐 거야, 아닐 거야. 어, <laughs> 클리어 화이팅.
아, 좋죠. 돈이 최고시다. Defiler 좋아요. 잠깐만, 칠 라운드 세 개짜리 없죠. 하나, 둘, 셋. 몇 개 없는 것 같은데? 넷, 다섯, 여섯 개. 와우. 마린이랑 뮤탈 없죠? Dragoon 하나 더. 이개미를 슬슬 먹고 싶은데. 올. 레이스. 히드라. 히드라 셋. 남고. 그래도 매직은 이 정도면 잘 나온다. 디파 둘. 다섯. 여섯. 그대로죠. 아, 이게 약을 안 팔아도 구라에 먹을 것 같거든요. 약 안 팔게요. 아, 잠깐. 어, 아, 내심 질러 피가 없기를 <laughs> 말했는데, 아, 아닙니다. 아, 많으시네. 피가, 피가 아주 적으시네. 올스. 따라따따. 잠깐만. 나 아까 dragoon 업글 많이 줘갖고 이거 업글 좀 딸리려나? 가봅시다. 그래도 디파는 그래도 사이드 그렇게 영향 안 받아서. 그렇지, 편식됐고. 레이스카우트 하나 더.
달릴 준비를
아, 디파 하나가 더 나왔네. <laughs> 좋아요. 그 다음에 일개미 돌려주고, 그 다음 편식이랑 근황구역까지 된거죠? 그 다음에 붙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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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고 하나 더. 레이스 히드라 남고 여고 세 개. 어, <laughs> 디구 빨리 버려. <laughs> 야, 이거, 이거 사이드 이거 센터 비우면서 디구까지 하는 거 아니야. 그거는 어 미친 짓이야. 레이스 울트라. 이럴 땐 귀신같이 개피더라고. 음. 아우, 장기 시청자 좋습니다. 울트라 네 개. 그 다음에 어 마린 없고. 아, 이거 갑자기 센터 비우는 거 오랜만이니까 정신없긴 하다. 붙이고 붙이고 여, 남고 남고 둘 셋. 아, 아니야, 그거 아니야. 지지야. <laughs> 그거 지지야. 스카웃 Defiler 여섯. 아니 아니 전판에 이렇게 좀 빨랑빨랑 주시던가요. <laughs> 전판도 안 나온 건 아닌데, 아니 또 여기서 너무 잘 나오네. 그래, 업글 많이 들어갔으니까 음, 나쁘진 않고. 히드라 스카웃 다크. 잠깐, 아칸 하나 없는 것 같은데? 탱크 있나? 아, 탱크도 없네. 탱크랑 아칸 정도. 잠깐, 나 남고. 아, 있구나. 아씨, 두 개, 두 개인데 합친 줄? 탱크랑, 아, 아칸 있네? 어, 탱크만, 탱크만. D, 아, 디스트리트 나. <laughs>
달릴 준비를 하면.
빨강 놀리자고? 잠깐, 빨강 몇 개야? 빨강이 몇 개야? 음.
<laughs> 음, 많이 있으시네. 두 개면 됐지 뭐. 이게미 먹을 때 두 개 정도면 되잖아. <laughs> 아, 그럼 그럼. 야, 이개미가 먹을수록 있으면 되지. 여기 센터에 dragoon 있어가지고 지금 저기서 막 뭐냐 여왕 같은 거 나오지 않는 이상 어, 타격 아니 뭐. <laughs> 어, 편식했죠? 그러면 붙이고. 아, 좋았다. 아, 어, 보이스트. 아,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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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좋은 의미로 얘기한 건데. 음. 네, 울트라 몇 개죠? 다섯 개? 살짝, 손절각 살짝 보이거든요? 아, 기대하세요. 오케이. 어, 뭐야, 일, 이 언제 왔어? 어, 방금 습관적으로 눌렀는데, 아, 전하지 못한 지신이 고마워요. 잠깐, 나 몇 편 했잖아. 아, dragoon nice. 남고, 여고, 다크. 다크는 못 먹을 것 같고. 레이스 하나 더? 야, 이걸 샌다고? Dragoon 있는데? 버그인가? 와우. 어, 이건 진짜 생각지도 못했어. 방금 거에 셀 거라고. 어, 아비터 두 개 일단 짝 맞아서 좋고. 다섯 개. 와, 이거 좀 황당하네. 아비터. 저글링 좋고. 잠깐만, 장난치나? 아, 뭐 버그 있어요, 혹시? 아니, 너무 안 때리는데? 아니, 좀 심해. 이거 팔, 아씨, 백 원 더 쓰고 팔았어야 했는데. 돈 들어오는 거 생각 못했다. 일단 울칠 넘어가 봅시다. 아, 여섯 개에서 멈추면 어떡하니. 어...
광전사와 달릴 준비를
아, 아니, 아니에요. 이거 제 거 여왕 개수에다가 클리어 숫자입니다. 아, 고마워요. 일단 빨리 붙여봐. 정신없다. 촉수 하나. 그 다음에 어이씨, 타워 안 보여. 일단 가-, 아, 가스 안 터진다. 그 다음에 dragoon, 여구, 촉수 둘.
저글링이랑 있어갖고 준 거고, 이 정도면은 이십라 막을만 한 것 같은데. 그리고 촉수 하나만 뽑으면 될 것 같고. 가만 라이프 간당 간당 메이스카우 둘 일, 이 확인하고, 다크 남고 이렇게 있고, 어 막아주겠죠? 파벳 파벳 에헤이. 어 탱크도 합쳐. 그렇지. 이러면 이십라 보스만 잡으면 돼. 괜찮을 것 같은데? 어 된다 된다 된다. 그렇지. 그러면 이제 촉수 두 개 들어가고 붙이고 붙이고 해서 템 하나만 띄우면 일, 이 확인하고
광전사와 혈
일, 이 다칸 템. 크, 뭐야 이거. 아, 나 이 정도를 바라진 않았는데. 아, 너무, 아, 유니크 좀 아까비. 어 촉수 하나 더 이거 붙이죠. 다칸 둘. 이거 시민 한 개만 쓸게요. 아, 아닌가? 삼개미 각을 봐야 될 것 같은데. 미션 각을 잠깐만요. 탱크 없죠. 어, 삼개미부터 봅시다. 야, 거기서 비선이 되네. 미쳤네. 아씨. 아, 이거 좀 망하는 판단이긴 한데 볼게요. 어, 주작. <laughs> 잠깐만, 잠깐, 뭐 없어, 뭐 없어. 이거 히드라 없죠?
어머, 얘, 너 정말 많이 예쁘다.
조금 아깝긴 하지만 캐리어 자리 좋고. 기다렸다가 삼개미. 어, 좋았다.
광전사와 혈
리버도 하나 있어가지고 좀 다칸을 합치는 게 좀 미친 판단일 수 있었지만 어, 했던 것 같고. 이게 만약에 리버 안 나왔으면 좀 다칸 자신있게 못 합쳤을 텐데 리버가 나오고 그 다음에 가디언이 나온 상황이라 어, 이거 탱크만 뽑으면 될 것 같아요. 울트라, 뮤탈 좋아. 다크, 아어, 안모아, 비선, defiler 이럴 때 좀 눈물 나고. 이따가 딱 하나 조심해야 될 게 그 리버 에픽이랑 이런 거 미션 같은 거 할 때 lair 때문에 고생할 수 있거든요. 일단 좋아요. 어, 근데 다 있네? Dragoon 빼고 다 있네? <laughs> 좋아 좋아.
지금 인디가 된 거죠? 파벳, 그렇지. 이따가 Starship, 어, vulture, 뮤, 벌드뮤, 탱, 아, 디, 파, 드디. Lair dragoon 있으면은 인디 될 것 같고, 이거 lair dragoon 좀 기다려볼게요. 아까 dragoon? 아, 까비. 어, 이거 lair wraith 절대 합치지 마요. 잠깐만, 개수 살짝만 세볼까요? 아, 널널하네. Dragoon 들어갈게요. <laughs> 널널하구나. 이칠 먼저 해서. 맞네, 맞네, 맞네. <laughs> 룰렛이 미션보다 써. 음... <laughs> 아, 아니야, 아니야. 아야, 더 벌면 되지 뭐. <laughs> 어, Starship 인디 주작을 Wraith scout, 매직 scout, lair wraith, lair arbiter 주작까지 했고, Starship 인디 주작 이치 천년까지 된 거죠. 그 다음에 어, reaver epic, reaver 하나, 둘, 셋. 크, 씨, 미쳤다. Reaver 셋, 그 다음에 Wraith 하나에 촉수 셋. Starship 인디 했으니까, 아, reaver 붙여, 아, 됐다. 설마?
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?
Nice. 그 다음에 촉수, 촉수 셋. 아, unique 한 번만 팔기. 호호. 어? 아, Wraith 하나 더. 어, 깜짝이야. 그죠? 아, 나 순간 뭐 잘못 센 줄 알고 깜짝 놀랐네. 닭탄까지. 완벽해. 이러면은 네 개 오리버 하고, 네 개만 팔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잠깐만요. 지금
엔젤 게임 World of Choice.
그 다음에 이제 미, 남고 빼고 다 붙이면 되죠? 남고 하나, 비, 크, 비선까지. <laughs> 아, 뭐 저거 정도 남았네. 저거 정도. 어, 뭐냐 뭐냐. 그 매직 자리? 매직 자리. 아, 근데 지금 센터까지 비어갖고 이거 자리가 안 날 것 같은데. 아, 다스까지. <laughs> 이거 알아서 돼버렸어. 어떡해 이거. Dark, 어, 네 개, 세 개? 이십팔? 어, 괜찮겠다. 합시다. 그 다음에 아비터 합쳐도 되고, Dragoon 있을 텐데. 어, 여기 있구나. Marine. 그 다음에 수리검, 여고, 아, 이게 위로 가면은 단점이 제가 타워를 못 봐. 그 다음에 디바, 뮤탈, 디파, 남고. 아, 이거 남고 나중에 모아. 아우, 정신없어. 가디언 마린.
오, 최고야.
아, 어, 나쁘지 않아. 그 다음에 벌처. 일단 야마토 업글 좀 주고, 야마토 이십 챙겨주고, 수리검 이십 챙겨주고, 리버 하나 더 팔고, 탱크 필요 없고, 파벳 탱크, 마린, 그 다음에 매지스카웃 필요 없고, 아비터, 그 다음에 뮤탈 위 하나 있고, 아, 뮤탈 뮤탈 일, 이, 삼. 그 다음에 어 비선 국군. <laughs> 여기서 국군을 하라고? 가디언.
Nuclear launch
오케이. 이제 남고도 안 모아도 돼요. 파벳. 근데 이거는 지금 에피 그냥 많이 뽑는 걸로 좀 볼게요. 지금 에피까지 박아가지고 이게, 아, 근데 이거 생각을 좀 잘해야 되는데, 이게 왜냐면은 센터를 비워놨기 때문에 업글 애매하게 했다가 조질각이 살짝 있을 수도 있거든요. 그게 좀 무섭긴 한데 그거 말고는 괜찮... 아, 발키리.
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.
아, 뭐 라인은 안전하겠다. 이미 이 탄핵이고, 드라군, 가디언, 아칸, 칸. 야, 근데 이거 다크 너무 안 나오지 않아요? 아까 지금 한 이, 한 삼천 원치 짓고 있는데 한 개도 안 나온 것 같은데? 아이고, 쭈니 어서와요. <laughs> 유아콩아, 남고, 가디언. 지금 가디언 합치는 것도 맞,
내가 봐.
맞는지가 모르겠는데, 아, 자리가 없으니까. 어, 하나 나왔다. 오, 두 개 나왔어. 좋아. 어, 씨, 갑자기 고생 끝에 낙이 오는 건가? 오, 좋아. 어, 마지막 하나? 어, 나이스 샷. 와. <laughs> 야, 이거 너무 티나는데? 버그 쓴 거? 저글링 좋아요.
나의 생명이야.
아. 음. 잠깐 생각을 해봅시다. 지금 캐리어 하나, 탄핵 두 개, 유령 하나, 야마토 하나, 지옥불 하나, 수리검 하나. 아.
앱 unique 한 개만 더 봅시다. <laughs> Epic 변신. 진짜 지금 좀 무섭게 와. 골리앗. 그렇지. Reaver. 일단 Reaver는 팔아서 어, 가스로 좀 돌려놓고요.
Lord of Tice, Lord of Tice, Lord of Tice, Lord of Tice, Lord of
오리버도 해놨겠다. 일단 가스 먹을 거는 점드라 빼고 지금 거의 다 먹었죠. 일단 시민이 네 개, 다섯 개, 세 개, 다섯 개 딱 맞죠? 정리합시다. 어, 안 합친 거 없고, 그 다음에 어, Defiler, Devourer. 역 클각을 진짜 좀 잘 봐야 돼서. 발키리 nice. 아, 씨.
나,
아, <laughs> 제발. 그 다음에 촉수 Wraith. 아, 진짜 그러지 말자. 지옥불. 아, 말하지 말하지 마.
Nuclear launch success.
좋아, 일단 사탄에. 그 다음에 파벳. 잠깐만요. 이거 지금 유령 두 개. 아, 근데 유령으로 가긴 너무 에반데.
강해지는 기분이야.
봅시다. 파벳 Wraith. Rare 파벳으로 넣을까 고민을 했었는데, 아, 좀 봐야 될 것 같아. 그렇지.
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.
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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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물. 아, 어, 마린 있다. 제발. 제발 삼지옥. 요 자리가 좀 낫지 않나 그나마?
오,
킹마토. 어, 야마토 들어가고. 아, 근데 자리가 너무 똥이다. 아, 요 자리 하나 있긴 하네요. 야마토 들어가고 내가 업글 나눠 봅시다. 나 저것도 그냥 Reaver 들어갈게요. 지금 epic 좋은 자리가 없어서.
오, Lord of Tice, Lord of Tice,
어, 가스 좀 터졌어.
이대로라면 승리할 수 있어.
일단은 야마토 업글 좀 눌러주고.
Lord of Tice,
야마토는 한 육십업. 아니다, 칠십업. 유령 삼십업. 탄핵 업글 좀 눌러주고. 아, 미친.
Lord of Tice, Lord of Tice,
제발 형님, 제발 화이팅. 화이팅 화이팅. 지금 괜찮은데 야마토가 하, 저기 자리가 하나가 이거 돌려요.
Lord of Tice.
아이 뭐야, 쉽잖아. <laughs>
당신은
클리어! 아, 다행이다. 와. 와, 지, 잠깐만. <laughs> 잠깐, 나 미션 하나 더 있었는데? 아니! <laughs> 아유, 이천 원 후원. 아유, 감사드립니다. 와, 잠깐, 여왕, 여왕, 아, 이거 십이 여왕 넣었어야 됐네. <laughs> 어디로? 따! <laughs> 데미지. 아, 어, 근데 생각보다 데미지 많이 들어가서 놀랬어. 왜 이렇게 세지? 와. 어, 야마통, 역시 야마토인가? 삼야마 구십오 업이었고요. 그다음에 지옥불 두 개 십오 업, 탄핵 두 개 육십팔 업, 그다음에 유령 두 개 삼십이 업에 여왕 오 업에, 아, 탄핵 세 개였구나. 탄핵 세 개 육십팔 업. 네, 수리검 이십삼 업이었네요. 네, 같이 클리어하신 오프님은, 와, 뭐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아, 오야마. 오야마 팔십 업에 여기서 지옥불 내 걸 가져갔구만. <laughs> 삼지옥불 이십팔 업으로 클리어 하셨네요. 아, 축하드립니다. 다음 판 가볼게요. 야! <laughs>